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양양군 손양면 손양리에 위치한 뻥 뚫린 6차선 도로와 접해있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2층 근린생활시설 건물과 토지 217평인데요. 여기만 해도 이제 멋진 남대천 강하고요. 그리고 6차선 도로와 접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이가 아주 좋습니다. 바로 좌측에는 시부지 약 한 40평 정도가 있는데요. 그것도 일부 임대해서 활용할 수 있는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손양만 하더라도요, 서울까지는 2시간 거리, 그리고 양양아시는 5분, 그리고 이제 강릉까지 30분, 속초까지는 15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입니다. 2층 근린생활시설은 27.3평, 1층에는 근린생활시설 12.9평하고요. 일부 주택 16.2평이 신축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적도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토지 지적도 모양도 뭐 괜찮습니다. 이 부동산은요, 주차장을 아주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바로 좌측에는요, 40평 정도의 시유지가 있어서 또 그것도 임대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장점이 있죠. 연면적 전체가 56.5평입니다. 2층이 27.3, 1층이 10.9, 그리고 주택 일부가 16.2평이라고 되어 있죠. 제가 현장을 가보니까요, 매수하시는 분이 이제 툭 털어내고, 6차선 도로고 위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요. 커피숍이나 또 뭐 전시장이라든가 숙박시설 아주 좋습니다. 주차장 상태가 좋기 때문에 툭 털어내고 다시 건물을 지시는 것도 좋고요. 일부 또 리모델링해서 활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본 부동산으로부터 양양공항까지는 승용차로 5분, 낙산 바닷가까지는 5분, 그리고 속초 양양하고 강릉 간에 뻥 뚫려 있는 7번 국도이기 때문에요. 여름이라든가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교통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요, 서울까지도 제가 이제 2시간이라 했지 않습니까? 강릉까지 30분, 속초 15분이고요. 교통량이 아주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현장 주변을 살펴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상가 건물 그리고 커피숍, 레스토랑이 참 좋을 것 같고요. 모텔, 뭐 숙박업소 이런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각종 전시장, 고급 음식점, 뭐 그 어떤 개발행위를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러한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일종 근생 건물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시는 분이 유리하게 다양한 상가 건물 또 뭐 전시장이라든가 음식점, 커피숍 원하는 대로 활용하실 수가 있죠. 자, 조금 전에 제가 시유지, 군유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약 한 40평 정도 되는데요. 이 부분을 임대해서 주차장이나 다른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건물은요, 나중에 뭐 철거할 예정이라 하더라고요. 2층에 있는 근린생활 시설입니다. 현재도 상가 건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27.3평입니다. 여기는 이제 전기, 상수도, 오폐수 시설 다 되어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요새 뭐 속초 이쪽 손양면 이쪽에는 아주 상당히 그 부동산 붐이 일고 있죠. 왜냐하면 KTX가, 속초 KTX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주 교통도 좋아지고 강릉 속초 간 KTX가 있어서 아주 여러 가지로 교통망이 좋아졌습니다. 2층 근린생활시설 전체가 27.3평인데요. 사무실 공간이라든가 지금도 상가 건물로 사무실로 쓰고 있는데요. 공간이 아주 충분합니다. 리모델링 하셔도 되고, 제 생각 같으면 뭐 웬만하시면 여유가 되시면은 툭 털어내고 신축 새로운 건물로 뭐 4층까지 이렇게 건축한다 하는가 해서 고급 음식점, 커피숍, 레스토랑, 각종 전시장 또는 모텔, 숙박업소, 상가 건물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 7번 국도 속초 양양 강릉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아직 교통량이 상당히 많은 도로입니다. 그래서 도로변이고 특히 보시는 바와 같이 주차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바로 좌측에 시유리면에 40평 정도가 있기 때문에 또 임대해서 활용할 수 있는 유리한 장점이 있다는 건 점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양양군 손양면 손양리에 있는 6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2층 근린생활시설 건물과 토지 217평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